휴대폰 보조금 앞으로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첫 번째, 칠월 이십이일부터 단통법이 폐지됩니다. 그동안 휴대폰 보조금에 제한이 있었는데요. 이제 통신사랑 유통점에서 마음껏 보조금 경쟁을 할 수 있어요. 덕분에 소비자 입장에선 혜택이 더 커지겠죠? 두 번째, 통신비 세액공제가 추진 중이에요. 본인, 자녀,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부모님. 통신요금의 육 퍼센트를 세금에서 깎아주는 법안이 준비 중이니까 요금 부담도 조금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데이터 안심요금제 확대. 앞으론 데이터 다 써도 속도만 느려지고 추가 요금은 없어요. 이제 데이터 걱정 조금 내려놓으셔도 될 듯하죠? 네 번째, 알뜰폰 지원도 강화됩니다. 알뜰폰 도매 대가를 낮추고 대량 데이터 구매할 때 할인도 해준다고 하니까 통신비 아끼려는 분들에겐 더 좋은 선택지가 될 거예요. 다섯 번째, 품질 규제로 방향 전환. 이제 요금 인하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통화 품질이나 데이터 속도 같은 서비스 품질을 더 꼼꼼하게 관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도움되셨다면 화면 두 번 톡톡, 그리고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에 적어둘게요.